어찌 보면 이번 주가 가장 중요한 한 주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공매도의 전면 금지를 시행하기 전에 2차전지의 방향성을 결정할 것이다. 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오늘은 11월 첫째 주 일정에 대한 리마인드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사실 이번 주의 주제는 바뀌어버렸죠. 공매도. 이번 주는 일정 매매가 힘을 크게 못 받는 한 주가 실제로 일어나고 있어요. 공매도 상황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수급이 공매도 상위 종목이나 아니면 하나의 테마를 형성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2차전지로 수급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번 주는 저도 조금 의문이에요. 과연 일정 매매와 관련된 부분들이 제대로 작동을 해줄지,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을지 말이죠. 11월 5일 오후 5시경에 공매도 전면 금지 발표 이후 6일 개장하자마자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금양, 포스코퓨처엠 이런 2차전지 굉장히 무거운 종목들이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고 사실 저는 헛웃음이 멈추지 않더라고요. 그때는 오픈AI 개발자 컨퍼런스 콜이 새벽에 예정돼 있으니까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놨는데 실제로 이 사진에 보면 아시겠지만 주가들은 지수 대비해서 약한 모습이었어요. 오히려. 왜냐하면 코스피는 5%, 코스닥은 7% 가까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런 상승은 사실 그냥 보합권 정도에 머물렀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11월 7일 삼전 AI 포럼에서는 그 이슈가 제대로 비춰줄지는 모르겠어요. 실제로 샘 알트만의 오픈AI 행사에서 새로운 GPT가 공개되면서 이 이슈들이 어떻게 부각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혁신적인 게 나왔다라고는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오픈AI 지분을 가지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시간 외에 주가가 부진했다는 것은 사실 조금 더 지켜보자 라는 의미로 저는 해석을 했어요. 우리는 과거 데이터를 떠올려 보면 삼성 SDS의 생성형 AI 출시 때를 기억한다면 그때 당시에 꽤 높은 주가 상승을 보여줬던 몇몇 종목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솔트룩스, 엠로 이런 기업들 말이죠. 그리고 이번 행사에는 AI뿐만 아니라 로봇에 대한 이슈도 본격적으로 부각이 될 것이고, 이 모든 것들을 위해 꼭 필요한 반도체 부문도 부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AI는 솔트룩스, 로봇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반도체는 하나마이크론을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결과가 나와 있겠죠. 8일 수요일에는 공매도로 상한가를 치면서 주도주 우리 맞아용을 보여준 2차전지 종목들의 추가적인 희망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청약일입니다. 대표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미래에셋증권에서 청약을 하시면 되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8일이 2차전지의 방향성을 확실히 보여주게 될 하루라고 생각을 해요. 어찌 보면 이번 주가 가장 중요한 한 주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공매도의 전면 금지를 시행하기 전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2차전지의 방향성을 결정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바뀌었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에 따라서 더 가냐 아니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만 집중이 되고 다른 2차전지주들이 꺾이냐, 이런 부분이 결정이 될 거란 말이죠. 이미 공매도 금지로 인해서 시장이 이례적인 급등과 사이드카가 걸릴 정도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정말이지 이게 맞아요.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청약일에 대해서는 한 가지 예상을 해본다면 개별 2차전지 기업들을 매도한 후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공모 청약을 받기 위한 대규모 자금이 몰릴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이 시장에서는 유동성이 한쪽으로 쏠리는 가능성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9일에는 큐로셀의 신규 상장과 함께 국내 최대 금융정보보호 피스콘, 컨텐츠 유니버스 코리아 세계 일정이 있는 날이에요. 하지만 이 일정에 대해서는 큐로셀의 공모 청약을 하신 분이라면 꽤 나쁘지 않은 결과를 보여줄 것이지만 추가적인 신규 진입에 대해서는 좋은 결과는 얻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리고 피스콘 2023에는 대표적인 관련주가 하필 카카오뱅크예요. 그래서 이 기업을 손절 없이 들어갔다가 꽤 오랜 시간 빠져나오지 못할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접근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일정 중에 하나예요. 개인적으로 이날에는 컨텐츠 유니버스 코리아 일정이 가장 기대가 되는 일정인데, 최근 넷플릭스, 쿠팡플레이 등을 비롯한 OTT 사업이 생각보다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다른 섹터와 다른 산업에 묻혀서 빛을 발휘하지 못한 것이 사실이에요. 여러 종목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이 일정에 대해서는 저는 스튜디오 드래곤 딱 한 종목에 대해서만 대응을 할 예정이에요. 이유는 시가총액입니다. 그 변동성을 과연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 시총이 그나마 높은 이 회사를 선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10일 금요일에는 중요한 일정 중 하나인 질병 판독에 의료기기가 사용되는 일정이 있는 날이에요. 이 이슈 때문에 최근 의료 AI 관련 기업들이 움직였던 것을 인지하고 계신다면 우리는 이와 관련된 기업들까지도 체크를 해놔야겠죠. 대표적으로 JLK를 비롯해 루닛, 코어라인소프트, 뷰노, 딥노이드 정도를 꼽을 수 있는데, 가장 먼저 말씀드렸던 JLK가 대표적인 관련주이고 우리는 여기서 투자 포인트를 삼고 매수, 매도, 손절, 수익 실현가를 정해서 자동 매매를 걸어두시는 게 꽤 좋은 방법이고 저는 중요한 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주는 장이 꽤 많이 혼란스러워요. 이게 맞나 싶다가도 오르니까 좋은데 그치만 이라는 생각이 또 들었다가 시장이 오르니까 그냥 좋고 이랬던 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수익이든 손실이든 차근차근 하나씩 해나가야지 급하면 체하는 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급한 오르막길에 끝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어떤가요? 똑같이 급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는 그거를 대비해야 돼요. 즐기시되 그 뒤에 일어날 대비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